일요일인 오늘 포근한 날씨 예상됩니다. 대부분 지역이 어제보다 기온이 더 올랐는데요. 서울은 오늘 아침 삼 점 이 도로 시작해서 낮에는 십 도에 머물겠고요. 부산은 낮 기온 십이 도로 평년 수준을 웃돌겠습니다. 오늘 늦은 밤에는 전국에 비 소식이 있겠습니다. 이 비는 제주 산간에서 팔십 밀리미터 이상 오는 곳이 있겠고요. 중부지방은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 정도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. 한편 강원 북부 산간에서 많은 곳은 이십 센티미터 이상 눈이 오기도 하겠습니다. 다가오는 설 연휴 고향 가시는 분들 많을 텐데요. 십육 일에서 십칠 일 전국에 비 소식이 있다는 점 참고하셔야겠습니다. 현재 위성 영상입니다. 지금 전국에 구름이 많이 끼어 있습니다. 오늘 저기압의 영향을 점차 받겠는데요. 오전에는 제주도와 전남 해안에서 비가 오다가 늦은 밤 전국 대부분 지역으로 확대되겠습니다. 오늘 낮 기온은 서울 십 도, 대구 십일 도, 부산 십이 도로 어제보다 조금 오르겠습니다. 오늘 서해상에는 안개가 짙게 끼겠고 남해상에는 돌풍이 부는 곳이 있겠습니다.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다음은 내일과 모레 날씨입니다.